전교생을 이끌고 장애 학생들을 찾아다니며 봉사활동을 벌이고 있는 시골 중학교 교사가 있는데요. 사람과 세상, 오늘은 음악에 사랑을 실어 전하는 청양 장평중학교의 박영주 선생님을 조상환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아담한 잔디밭에 운동회가 열렸습니다. 청양 장평중학교 학생들과 공주 소망의 집 원생들이 한데 어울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가을날 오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온 건데요. 매번 올 때마다 예전 짝꿍들 보니까 반갑기도 하고요. 또 이번에 올 땐 저번보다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원생들과 함께 김밥을 만들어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열린 음악회. 서른한 명의 장평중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패밀리 봉사단원들은 현악 합주를 선보였고 선생님들도 플룻 연주를 선사했습니다.
자주 오니까 어, 그냥 동생 같고 좋아요. 올 때마다 이렇게 활기차고 즐겁고 어, 그래서 좋아요.
장평중 학생들이 소망공동체를 찾기 시작한 것은 이 학교 박영주 음악선생님 때문이었습니다. 자신도 장애 자녀를 둔 엄마로서 소규모 시골학교 학생들과 장애아 모두에게 희망과 자신감을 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선생님.
봉사는 어, 삶의 일부고요. 앞으로 저는 제가 정년 퇴임을 할 때가 아니면 정년 퇴임하고라도 힘이 닿는 데까지 계속 이런 활동을 하고 살고 싶어요.
이러한 봉사체험 학습으로 박 선생님은 지난달 청소년 자원봉사대회에서 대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시골 학생들과 원생들의 꿈이 가을 하늘처럼 높고 맑기를 바란다는 선생님의 소망을 담아 운동회의 함성은 힘이 넘쳐났습니다. 티제이비 뉴스 조상환입니다.